도움이 절실하다며 연락을 해온 선경 씨는 무척 불안한 모습이었습니다.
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
모습이 안 찍히는 거죠.
며칠을 연달아 누르거나 하룻밤 사이 몇 번씩 초인종을 누른다는 의문의 방문객. 그는 집 앞이 아닌 일 층과 지하의 공동현관에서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간다는데요. 집 인터폰 앞에 초인종이 울릴 때마다 화면이 찍히도록 블랙박스까지 설치했지만 누군지 알아내는 데는 실패했답니다. 그러다 지난 칠월 인터폰 화면에 작은 단서 하나가 포착됐는데요. 인적이 드문 새벽녘 작은 손수레를 끌고 가는 한 남자의 뒷모습이었습니다. 그가 새벽마다 초인종을 누르던 사람일까요? 그런데 초인종뿐만이 아니랍니다. 며칠 전부턴 이상한 전화들에 시달린다는데요.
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여보세요? 따가닥? 여보세요? 따까닥? 거부했죠. 그럼 바로 또 울려요. 어저께 밤에 열한 시 넘어서도 왔었어요.
번호도 전부 다르게 걸려왔는데요. 대체 누가 이러는 걸까요?